작업 내역 입력에서 생산품목 입력 후 일 차 작업이나 최종 작업에 BOR 풀기를 했을 때 데이터가 나오지 않는 경우라면 생산 공장과 생산 품목에 연결된 공정이 잘 등록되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현재 사과즙 백 박스를 생산하기 위한 작업 내역을 입력 중인데요. 생산 공장에는 착즙 공장을 입력한 이후에 생산할 품목과 수량을 넣고 BOR 풀기에 마우스를 갖다 대어 설정 버튼을 눌러 일 차 작업부터 BOR 풀기를 해보겠습니다. BOR 풀기 버튼을 눌렀을 때 하단에 일 차 작업 내역이 풀리지 않고 또한 설정을 최종 작업으로 바꾸어 BOR 풀기를 진행해도 하단 내역이 풀리지 않습니다. 이럴 때에는 공정을 확인해 봐야 하는데 일단 먼저 재고일의 기초 등록의 품목 등록에서 해당하는 생산품을 클릭해 봤을 때 공정이 착즙 공정으로 연결되어 있고 창고 등록에서 작업 내역 전표에 입력했던 착즙 공장을 클릭해 보면 생산 공정이 포장 공정으로 연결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생산 공정을 착즙 공장으로 맞춰준 다음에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이후 다시 재고일의 생산외주에 작업 내역 입력에서 생산 공장을 착즙 공장으로 넣고 생산 품목에 사과즙 백 박스 입력하신 다음 BOR 풀기에서 일 차 작업을 선택하여 비오알을 풀어보면 이렇게 하단에 작업 내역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고 다시 설정 버튼으로 최종 작업으로 BOR 풀기를 했을 때도 각 작업별로 작업 내역이 풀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